암스테르담에서 두 시간 거리의 시골 마을의 목장. 과연 네덜란드의 스마트팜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한데요. 젖소들이 일렬로 줄을 섭니다. 뭔가에 홀린 듯 차례로 이동하는데요. 아니, 너희들 어디 가는 거니? 알고 보니 사료로 유혹해 착유를 시작한 건데요. 자동으로 젖꼭지를 찾아 소독해서 착유까지 사람 손을 거치지 않고 일사천리로 진행됩니다. 게다가 생산량까지 증가하니 효자도 이런 효자가 없죠. 이렇게 자동으로 착유한 우유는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한데요.
two thousand liters more. We, we have now uh, ten thousand five hundred liters milk per cow.
어? 너 누구니? <laughs> 예, 일명 푸셔 로봇으로 불리는 이 녀석은 옛날 에스에프 영화에나 나올 법한 비주얼이지만 수시로 오가며 소들이 먹기 좋게 여물을 밀어주는 일을 합니다. 덕분에 허리 굽힐 필요가 없죠. 작지만 강한 이 녀석은 이십사 시간 목장을 누비며 바닥에 쌓인 소의 배설물을 청소하는데요. 이곳에선 대부분의 일을 로봇이 대신합니다. 단순 노동의 해방과 함께 데이터에 의한 체계적인 목장 운영도 가능해졌죠.
Het gaat de hele dag door. Ze worden drie keer gemolken. Voor je, voor je lichaam is het beter, je, je, je gestel. En uh, ja, de koeien varen er wel bij.